잠언 4장 14절부터 19절. 너는 사악한 자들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한 자들의 길로 다니지 마라. 너는 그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도 말며 거기서 돌이켜 지나쳐 버려라. 이는 그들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면 잠을 이루지 못하며 남을 넘어뜨리지 아니하면 잠을 설치는 자들이기 때문이다. 그들은 부정하게 얻은 빵을 먹으며 폭력으로 얻은 술을 마신다. 의인들의 길은 동틀 때의 햇살 같아 점점 밝아져서 정오의 해같이 되지만 사악한 자들의 길은 짙은 어둠 같아 그들이 무엇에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 제목은 그 14절의 말씀대로 악한 자들의 길로 다니지 마라. 예, 악한 자들의 길로 다니지 마라 제목입니다. 14절에 너는 사악한 자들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한 자들의 길로 다니지 마라 그랬습니다. 이 사악한 자들의 길, 악한 자들의 길, 들어가지 말고 다니지 마라 그랬는데, 왜냐하면 그 길의 끝은 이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사악한 자들의 길의 끝은 사망이에요. 사망. 그 5장 마지막에 보면 이 사악한 자, 훈계를 받지 않아서 죽게 되고 어리석어 망하게 된다 그랬는데, 죽는다, 망한다, 사망인 겁니다. 사망. 사악한 자의 길은 마지막은 결국은 사망인 겁니다. 그러니 그 길로 걸어가게 되면 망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악한 자들의 길에 들어가지 말고 다니지 마라. 들어가지 마라 그랬습니다. 들어가지 마라. 들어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악한 자의 길로 들어가지 않아야 돼요. 들어가지 않으면 빠지지 않지만 일단 그 길로 들어가게 되면 빠지는 겁니다. 진흙밭이 있을 때에 아예 발을 들여놓지 않으면 깨끗할 수 있지만 이 진흙밭인데, 진흙길인데 거기로 들어가게 되면 점점 그 더러운 길로 또 진흙 속으로 빠져 들어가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 들어가지 마라 그랬고 또 다니지 마라 그랬습니다. 다니지 마라. 한번 악한 길로 들어가면 계속해서 그 길로 다니고 싶어집니다. 왜냐하면 이 죄는 짓는 거 즐겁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이다 그랬는데, 자기가 좋으니까 죄를 짓는 것인데 한번 죄 짓는 길로 다니게 되면 거기서 재미를 느끼고 즐거움을 느끼고 또 쾌락을 느끼고 하기 때문에 육신의 즐거움에 빠져서 그 길로 계속해서 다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그 길로 다니면 안 돼요. 아예 처음부터 다니면 안 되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빨리 발을 털고 그 길에서 나와야 됩니다. 그 대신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 사악한 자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 또 우리 앞에 13절까지 본 것처럼 이 부모를 통해서 가르침을 받는 그러한 길로 다니면 안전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앞에 11절에서 12절 말씀도 그런 말씀으로서 우리가 보았는데, 부모를 통해 가르침 받는 길 다니면 그 걸음이 방해받지 않고 달려도 넘어지지 않는다. 사악한 자의 길과는 이 반대인 겁니다. 또 15절에는 너는 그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도 말며 거기서 돌이켜 지나쳐버려라. 여긴 또 피하라 그랬습니다. 피하라. 피하고 지나가지도 말고 돌이켜서 지나쳐버려라. 그냥 피해서 지나쳐버려라 그랬습니다. 여기 그 길 피하라 그랬는데, 이 피하라, 이 피하는 것이 교회를 떠나서 멀리 도망가라 하는 그런 뜻 아닙니다. 나로 하여금 괴롭게 만들고 또 힘들게 만드는 그러한 사람이 있고 그러한 환경이 있다고 해서 피해서 멀리 도망가 버리라는 그러한 뜻 결코 아닌 겁니다. 그것이 아니고 죄 가운데 빠지지 말라는 겁니다. 죄 가운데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죄 짓게 만드는 환경이 있을 때, 상황이 되었을 때 그 가운데 들어가지 말고 그것을 피해서 지나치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사람 보기 싫다고 또 환경 싫다고 이 교회를 떠나게 되면 다른 곳에 갈지라도 똑같은 사람 또 만나게 됩니다. 심지어 더 심한 사람을 만날 때도 있어요. 우리 아모스 말씀에도 보면 사자를 피했지만 곰을 만난다 그랬습니다. 사자가 있으니 싫어서 무서워서 피해서 딴 데 갔지만 거기서는 안전하겠지 생각했지만 또 곰을 만나는 겁니다. 모양만 다를 뿐이지 똑같은 또 어려움, 똑같이 또 어려움 가하게 만드는 그러한 환경, 그러한 사람 계속해서 만나는 겁니다. 그러니 이 말씀은 피하라 하는 말씀은 죄 짓게 만드는 그러한 여러 환경들과 그런 상황들, 거기에 들어가거나 다니지 말고 그것을 그저 지나쳐 버리라 하는 그러한 뜻이지, 이 사람 싫다고 해서 피해서 떠나가 버려라 하는 그러한 뜻 아닌 겁니다.
예를 들어서 누가 나를 화나게 만든다 할 때에 같이 화내면서 싸우면 그 길로 들어간 겁니다. 그 길로 다니는 거예요. 화내는 길로 다니는 겁니다. 하지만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사람이 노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는 것이다. 노하기를 더디하라 말씀을 생각하면서 화나게 만드는 상황이지만 화내지 않고 온유함으로써 그것을 잘 통과하면 그것을 피한 겁니다. 그 길을 피한 거예요. 자꾸만 미운 생각이 든다 할 때에 미워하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나아가면 그 길로 다니는 겁니다. 미워하는 길로 다니는 거예요. 하지만 그때에도 원수까지 사랑하라 하는 말씀을 생각하면서 미워하지 않으면 그 길을 피한 겁니다. 그래서 피하라는 것이 이처럼 죄 짓는 가운데 들어가지 말라. 그러한 생각이 들어올 때 그러한 생각 떠나버려라, 피해라, 지나쳐 버려라, 악한 길로 가지 마라 하는 그러한 뜻이지, 누가 미워진다고 해서 떠나서 멀리 가버리고 또 환경이 싫다고 해서 떠나서 멀리 가버리고 그런 식으로 피하라 하는 그런 뜻이 아닌 겁니다. 화나게 만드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미워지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다른 곳으로 도망가서 그 사람 안 본다 할지라도 그 사람 속에는 여전히 미움이 남아있고 여전히 분노가 남아있는 겁니다. 분노가 남아있어요. 그러니 해결된 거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저 그 사람만 안 보니까 잠시 편한 것 같지만 이 궁극적인 것은 해결된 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 여전히 속에 미움이 있는 것이고 여전히 속에 분노가 남아 있는 겁니다. 그러니 그 궁극적인 것이 해결이 돼야 되는 겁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없어야 돼요. 분노하는 마음이 없어야 되는 것이지 잠시 편해졌다고 해서 해결된 거 하나도 아닌 겁니다. 그러니 오히려 악한 자가 있고 나에게 손해주는 자가 있다 할지라도 그 일로 인해서 넘어지지 않을 믿음의 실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믿음의 실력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미운 사람이 있어도 미워하지 않고 사랑할 수 있을 만큼의 믿음의 실력이 갖춰져야 되는 겁니다. 누가 나를 욱하게 만든다 할지라도 그것을 믿음으로 잘 통과할 만한 실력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어디를 가든지 모양만 다를 뿐이지 또 욱하게 만들고 또 미워하게 만들고 또 화나게 만드는 그러한 환경, 그러한 사람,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계속해서 만나는 겁니다. 계속해서. 그때마다 도망가겠어요?
그때마다 딴 데 가겠습니까? 그것이 아니라 그러한 일을 만나도 이길 만한 실력, 이길 만한 믿음을 우리가 갖춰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오히려 그런 사람을 만나게 하셨다, 그런 환경을 만나게 하셨다 하는 것이 도리어 우리에게 믿음의 실력을 갖출 만한 연단의 기회로 삼아야 되는 겁니다. 피하는 것이 아니라 연단의 기회로 삼아야 돼요. 연단의 기회로. 욥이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했지만 여러 가지 환난을 당했고 그때에 친구들은 와서 뭐 이런저런 소리 하면서 오히려 더 상처만 주고 더 마음만 후벼 파는 그러한 가운데 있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친구들 뭐 보기 싫다고 다 버리고 딴 데 간 거 아닙니다. 그 속에서도 연단받으면서 하나님이 나를 연단시키시고 나의 가는 길 오직 그분이 아신다. 나를 분명히 이 모든 일을 통해 정금같이 만드실 것이다. 정금같이 만들어지는 게 귀한 겁니다. 만들어지는 것이. 그러니 우리가 이 피하라 하는 말씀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떠나서 뭐 특별히 교회 떠나서 딴 데 가라, 피해라, 사람 보기 싫으니 가라 하는 그러한 뜻으로서 우리가 이해해서는 결코 안 되는 겁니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죄 짓는 가운데 빠지지 마라. 죄 짓는 그러한 환경 가운데 들어가지 마라 하는 그러한 의미라는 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악한 자들의 길 피하고 또 지나가지도 말고 거기서 돌이켜 그냥 지나쳐 버려라 그랬습니다. 지나쳐 버려라. 이 악한 길로 가면 왜 안 되는가? 16절에 이는 그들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면 잠을 이루지 못하며 남을 넘어뜨리지 아니하면 잠을 설치는 자들이기 때문이다. 또 17절도 그들은 부정하게 얻은 빵을 먹으며 폭력으로 얻은 술을 마신다. 이 악한 자들이 가는 길, 이 길로 가는 자들은 악을 행하기를 좋아하기 때문인 겁니다. 악을 행하기를 좋아한다. 악을 행하지 않으면 뭐 잠도 이루지 못할 정도로 악을 좋아하고 또 남을 넘어뜨리지 아니하면 잠을 설친다. 남에게 손해를 주는 겁니다. 남에게 손해 주고 누가 나에게 조금 손해 주었다. 내가 갚아줘야지. 갚아주지 못하면 잠을 못 자는 겁니다. 남을 넘어뜨리지 않으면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잠을 설친다. 또 부정하게 얻은 빵을 먹는다. 부정하게 이익을 얻는 겁니다. 부정한 이득, 부당이득, 또 폭력으로 얻은 술을 마신다. 모든 것을 힘으로 하려고 하는 겁니다. 힘으로, 자기가 가진 힘으로, 권세로서. 하지만 그 힘을 통해서 자기 가진 권력을 통해서 얻는 것조차도 사실은 하나님 앞에 합당치 못한 술을 마시는 것 같은 그러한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 믿지 않는 불신자들의 이 모습인 겁니다. 특별히 불신 세상의 모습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신자로서 그 길을 피해야 됩니다. 우리가 믿는 자인데 믿는 자로서 불신자와 똑같은 모습으로서 이러한 길 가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 동화되면 안 돼요. 동화되면 이 악한 세상과 같이 되면 안 되는 겁니다. 구별된 생활, 그것이 거룩한 것인데 구별된 생활. 우리 주일에도 참된 경건은 자신을 지키는 것이다. 세상으로부터 자신을 지켜 흠이 없게 하는 것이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 악한 세상이 음녀와 같이 우리로 하여금 죄짓게 자꾸만 유혹하고 미혹하는 겁니다. 자꾸만 악한 길이 아름다운 길로 보이게끔 만들어서 사악한 길이 자꾸만 좋게 여겨지게끔 우리를 유혹해서 그 길로 가게 자꾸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더러운 물 잔뜩 묻히고 살게끔, 또 환난 가운데 있는 고아와 과부 돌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힘들게 만들게끔 여러 가지 모습으로 자꾸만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또 우리의 혀를 제어하지 못하게 자꾸만 만드는 겁니다. 노하게끔, 화나게끔, 미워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게 말세 지말이다 그러는데 말세의 끝을 살고 있는 우리는 이 세상 음녀의 유혹이 더 세지고 더 강해지는 줄 알고 우리 자신을 잘 지키고 또 이 사악한 길 우리가 피하면서 이 세상에 물들지 않도록 특별히 조심해야 됩니다. 말씀을 행하는 것이 자신을 지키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말씀을 지키는 것이 행하는 것이다. 그래서 악한 길 가지 않도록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켜 행하면서 그 가운데 빠지지 않아야 됩니다. 빠지지 않는 게 중요해요. 빠지지 않는 것. 18절에 의인들의 길은 동틀 때의 햇살 같아 점점 밝아져서 정오의 해같이 되지만, 이 의인의 길은 점점 밝아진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동틀 때의 햇살같이 그저 한 줄기의 빛이 비추고 조금 환해지는 것 같지만 점점 밝아져서 마침내는 정오의 해같이 의인의 길은 환해지는 겁니다. 비록 처음에는 좁은 길이었고 가기 힘든 좁은 길이고 또 처음에는 미약하고 연약하고 볼품없는 길이었지만 그래도 그 길로 걸어가면 점점 밝아지는 것처럼 결국에는 그 길로 가는 자에게 승리가 있고 그러한 자에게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19절, 사악한 자들의 길은 짙은 어둠 같아. 그들이 무엇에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 이 의인의 길은 정반대인 겁니다. 그 악인의 길은, 의인의 길은 처음에는 조금 어두워 보일지라도 좁아 보일지라도 점점 밝아지지만 사악한 자의 길은 반대예요. 처음에는 넓은 길로 보이고 아름다운 길로 보이고 좋은 길로 보이고 조금 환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지만 짙은 어둠 같다. 점점 어두워져서 마지막에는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러한 깜깜한 어둠의 길과 똑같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걸어가면 걸어갈수록 앞이 안 보이는 겁니다. 그 길로 가면 갈수록 깜깜해져요. 가면 갈수록 헤매게 되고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내가 무엇인지, 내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내가 어떤 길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도 한치 앞도 모르게 되는 겁니다. 왜? 점점 더 길이 어두워지기 때문에. 그러니 그 길 끝에는 우리 처음에 증거한 대로 사망이 있다. 분명히 그 길 끝에는 사망이 있는데도 깜깜한 어둠 속에 있으니 모르는 겁니다. 보이지가 않아요. 보이질 않는 겁니다. 저 멀리 낭떠러지가 있는 것이 보이면 안 갈 텐데 짙은 어두움 속에 있으니 끝에 낭떠러지가 있는 것도 모르는 겁니다. 몰라요. 그러니 사악한 자들이 걸어가는 길이 그와 같다. 짙은 어두움 속에 헤매면서 걸어가다가 마지막에는 낭떠러지에서 떨어져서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19절에도 무엇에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 의인은 설령 혹시 이 죄를 짓다가 하나님께 얻어맞으면 이것이 하나님의 징계구나 하는 것을 알고 돌이킵니다. 하지만 악한 자는 짙은 어둠 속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재앙을 당해도 모르는 겁니다. 몰라요. 내가 지금 뭐에 걸려 넘어졌는지, 뭐 때문에 이런 일 당하는지 어둠 속에 있으니 하나님도 모르고 하나님의 심판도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 그저 뭐 운이 없구나, 뭐 재수가 없구나, 뭐가 안 좋았구나 생각하면서 계속해서 그 길로 낭떠러지를 향해서 짙은 어둠 속에 걸어가다가 결국은 떨어져 죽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러한 길로 다니지 마라. 악한 길로 다니지 마라. 우리는 이 악한 사악한 자의 길로 발도 디뎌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의인이기 때문에, 신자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이 의로운 길, 선한 길, 생명의 길, 빛의 길로 우리는 계속해서 걸어가야지 사악한 자의 길 들어가지도 말고 다니지도 말고 오히려 그 길 피하라 하셨으니 우리가 이 말씀 기억하면서 이 사악한 자의 길을 온전히 피해서 의의 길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한 자의 끝에는 사망이 있다 하셨는데 하나님 저희들 그러한 길로 들어가지 않게 하시고 다니지 않게 하시고 그 길 피해서 오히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의의 길, 생명의 길, 빛의 길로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